안녕하세요. 아이셔레몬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유마루로 뜨는 거 한번 해볼 거예요. 우선 준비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우유마루, 다음에 전기포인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끓인 건데 뜨거운 물하고 차가운 물. 완전 이거는 냉동실에 한 30분 넣어놓은 거라서 그렇게 차갑진 않지만 그래도 차가운 거, 뜨거운 거랑 차가운 물 준비해 주시고, 다음에는 <clears throat> 그걸 뜰 거잖아요. 전 아이스크림을 뜰 거라서 아이스크림을 준비했어요. 이거 젤리로 만든 건데 복제본을 준비해 주신데 저는 큰 거랑 대면 콘까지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큰 거 이렇게 복제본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칼. 전 도루코 칼 준비했습니다. 좀 날카로워요. 해볼게요. 우선은 저는 무슨 색으로 할까? <laughs> 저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우선은 한량만큼 좀 이렇게 잘라주세요. 오야, 이야. <laughs> 이거 자르고 올게요. 네, 이제 잘랐는데 이렇게 뜨거운 물 식기 전에 빨리 할게요. 우선 뜨거운 물에 이걸 담가주세요. 아, 잠시만요. 집게도 필요해요. 핀셋. 저는 잘 집기 위해서 두꺼운 여기 끝이 얇지 않고 두꺼운 거를 그런 핀셋을 준비했어요. 아이고, 이렇게 담가주세요. 이렇게. 오, 푹 찔렀을 때 딱 들어가면은 굳은 거거든요. 에? 굳었다. 어머야. 어떡해. 종이컵에 붙었어. 이렇게 긁어냈다. 아, 다음에 수건도 준비해주세요. 죄송해요. 까먹어가지고 수건 준비하고 올게요. 네, 수건 준비했고요. 핑크색 수건. <laughs> 네, 해볼 거예요. 우선 우유마루를 아이고, 이렇게 빼가지고 수건에다가 이렇게 닦아주세요. 오, 뜨겁다. 하면 이렇게 막 반죽이 돼요. 조금 더 반죽돼야 할까? 계속 담그고 좀 물컹물컹? <laughs> 네, 그렇게 될 때까지 하고 올게요. 네, 몇 번 안 담갔는데도 갑자기 집게 너무 붙어가지고 그냥 할게요. 헉!
와, 진짜 물컹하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동그랗게 말아요. 말고 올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다음에 이거 뜨고 싶은 이거를 이렇게 쭉 눌러주시면 돼요. 아이고, 이렇게 빠지면 안 되는데. 다시 해야 돼. <laughs> 다시 하고 올게요. 네, 물에 담그지 않았고 그냥 몇 분만 담갔어요. 아, 집게는 물에 닿으면 안 되니까 조금씩 닦아주시고요. 이 집게가 세다 보니까 뜨거운 물에 하도 오래 있어가지고 좀 뭐지? 뜨겁다. 세니까 닦아주시고 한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푹 눌러주세요. 조금 이렇게 높게 해가지고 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찬물에 넣어주세요. 밑에 이 부분과 좀 가까우면 안 되니까 이렇게 좀 높이를 구성해가지고 차가운 물에 넣어줄게요. 이게 엄청 차가워요, 물이. 이렇게 하고 푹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좀 오래 놔두려고요. 저는 혹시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조금 이따 올게요. 네, 지금 젤리도 빼고, 젤리 빼고 다 뺐는데 되게 신기해졌어요. 제가 이거 처음 떠보거든요. 진짜 딱딱해졌어요. 네, 이렇게. 우와, 되게 신기해. 근데 여기 겉에 너무 남았으니까 아주 조금만, 저는 혹시 모르니까 찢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조금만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 조그만한 아이스크림? 아, 콘 할게요. 콘. 헉! 너무 많이 잘랐나? 두근두근. 헉! 얘 너무 많이 잘랐어. <laughs> 괜찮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뜨거운 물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원래 이렇게 하는 건 몰랐는데 아주매님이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뜨면은 그렇게 또 잘, 그렇게 잘 떠지진 않아요. 몰드가 좀 최고, 몰드가 더 잘 되긴 하는데 좀 더 잘라줘야겠다. 몰드가 좀 더 잘 되긴 하는데 그래도 얘도 꽤 잘 돼요. 그 몰드 하나하나 사면 더 비싸니까 오유마루를 사가지고 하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유마루를 샀는데 이제 오유마루는 못 살 것 같아요. 이렇게 뜨거운 물 넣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줘가지고 뭉치고 올게요. 네, 물기 다 닦고 이렇게 반죽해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콘 할 건데 이번에는 콘을 할 거잖아요. 그럼 좀 작은 걸로 할까요? 작은 콘으로 할게요. 콘을 할 거잖아요. 이게 작은 거죠? 한번 볼까요? 아, 이거 작은 거 맞네. 콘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원으로 하지 말고 길쭉하게 해주세요. 네, 했는데 여기에 좀 맞춰서 해주세요. 조금만 더 길게. 됐다. 이 정도면 해가지고 쭉 눌러주세요. <laughs> 이렇게 안 되니 하고 올게요. 네, 엄청 <clears throat> 뜨겁게 더 데우고 왔어요. 전자레인지다가. 근데 완전 잘 되더라고요. 근데 너무 이상하다. 다시. <laughs> 이게 너무 밑이랑 얘가 가까우면은 손톱 뭐 자국이라든지 그런 거 한 개로 그냥 다 망치는 거거든요. 다 찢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간격을 두고 해야 돼서 그냥 저는 물기 안 닦고 할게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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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왜냐면은 물기를 좀 닦으면 온도가 내려가가지고 좀 잘 안 되더라고요. 또 내려가면서 여기가 금방 굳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그런가? <laughs> 하고 올게요. 이렇게 찍었고 이러면은 이런 상태에서 이런 거 평평한 거 같은 걸로 이렇게 쭉 눌러주세요. 또 너무 가까운 건 아니겠지. 뭐 근데 이런 거는 조심만 하면 돼요. 이렇게 빼도 돼요, 중간에. 이렇게 뺀 다음에 차가운 물에 넣어주세요. 빼도 되고 안 빼도 돼요. 혹시 불안하시면은 안 빼도 되고요. 저는 근데 빼려고 그냥 뺐어요. 이 차가운 물이니까 얘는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아이고. <clears throat> 수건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주세요. 저처럼 안 닦고 하더라도. 빼볼까요? 네, 조금 더 해야 되겠어요. 굳었긴 굳었는데 혹시 뭐 찢어지거나 하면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얘는 진짜 딱딱해요. 초점이 안 맞네. 네, 진짜 딱딱해요. 얘는.
아이스크림 딱 모양이 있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요거에다가 레진 부어가지고 찍는 것도 올리도록 할게요. 아, 이제 좀 꺼내볼까요? 네, 완전 잘 됐네요. 오, 뽀드득 소리 나요. 이제 도르코 칼로 잘라줄 거예요. 여기 겉에를 저는 혹시 불안해가지고 여기만 자를게요. 이렇게 도르코 칼 할 때 여기 앞부분으로 잘라주셔야 잘 잘라요. 제가 그렇게 안 자르고 짧게 자르니까 잘 안 잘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아주 조그만 아이스크림 한 개 더 하려고요. 아니면 모아두던가. 모아둘 때도 이렇게 모아둬야죠. 됐다. 혹시 모르니까 차가운 물에 한 번 더. <laughs> 불안해가지고 너무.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고. 이거 왜 뜨거운 물에 넣었어? 안 돼! 망쳤어요. 이렇게 물컹물컹해요. 어떡해. 아하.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아, 짜증나. 순서를 바꿔서 놔가지고 진짜. 네, 그냥 제가 알아서 다시 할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